오늘은 집진기 이동식 선반 테이블, 뭐 이름을 그렇게 해야 될까요? 어, 집진기를 만들어, 싸이클론 집진기를 전에 만든 걸 이제 이렇게 이제 어, 이동식으로 어, 움직일 수 있게 테이블도 같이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봤습니다. 우선 바퀴는 아직 못 달았습니다. 바퀴는 내일 달고 이제 이동식 가, 이동이 가능하게 하면 되고요. 만들면서 위에 선반 위에 이제 테이블 형태로 해서 뭐 작업을 한다거나 샌딩을 할 때 사용한다거나 그렇게 만들었고요. 그리고 옆에 벽면에 보시면 이렇게 우리 이제 월 벽에 이제 거치대 형태로 언제든지 필요하면은 원하는 곳에 위치를 시켜서 작업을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한다거나, 이런 드라이버나 어떤 장비들도 거치해서 필요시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, 그래서 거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뒀습니다. 그래서 만들어 뒀고요. 이쪽에도 만들어 뒀고, 이렇게까지 사방으로 다 만들어 뒀습니다.
그리고 여기 사용을 하실 때는 소켓을 사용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소켓으로 이제 여기에 탁 꽂으면 이제 바로 작동할 수 있게끔, table saw를 사용할 때는 요 workbench에 이렇게 구멍을 내서 만들어 뒀기 때문에 여기 꽂아서요, 바로 동작을 시키면 여기서 어, table saw 바로 집진이 가능하게끔 했고요. 또 청소기 같은 경우도 소켓을 만들어 둬서 이 소켓에 꽂으면 바로 청소기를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, 바닥 청소를 할 수 있게끔 그랬습니다. 또 이쪽 뒤쪽까지 우리 청소를 할 때는 요리 와가지고 여기에 또 소켓을 만들어서 또 여기에 꽂을 수 있게끔 청소기를 꼽는다거나 아니면 다른 장비, 샌딩기라든지 다른 것들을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미리 만들어 뒀습니다.